그때가 팔월달 여름날이었어요. 근데 비가 안 온다고 했어. 제가 똘똘한 편이잖아요. 그래서 장마철이니까 우산이라도 챙겨가야겠다. 그 백팩을 메고 이제 친구들을 만나러 간 거야. 친구들이랑 막 놀고 있는데 어머 세상에, 비가 한두 막씩 떨어지더니 비가 막 내리는 거예요. 갑자기 이십 분 동안 막 소나기가 내리는 거예요. 내가 친구들 앞에서 또 우산을 폈지. 얘들아, 나는 이렇게 똘똘하다. 집을 돌아오는데 집에 지하철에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집 창문을 열어놨는데 제가 믿을 거는 이렇게 블라인드 쳐놨기 때문에 비가 만약에 들어오더라도 블라인드가 나의 모니터를 지켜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집 바닥에 바닥에 물이 고여있는 거야. 여기 이 바닥에 블라인드를 봤어. 근데 블라인드에 물방울이 막 고여져 있는 거야. 모니터 안에서 물방울이 뚝뚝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제가 모니터에 힘을 좀 많이 실은 사람이에요. 그때 한 오십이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으니까 어떡해요? 아, 바로 전원 켰지. <laughs> 말려야 된대. 다섯 시간 뒤에 <laughs> 켜지는 거야. 역시 행운한가 봐. 그게 언제였냐면 팔월달 어느 여름날이었어요. 일주일 전 일이야. 한 오 초 동안 갑자기 녹색이 이게 서서히 돼. 그리고 얘가 딱 꺼졌어. 하... 어느 회사 거냐면 엘지 거예요. 그 모니터를 막 이제 빼더라고. 여기에다가 냅뒀어요. 근데 집이 진짜 집이 사 점 오 평이다 보니까 기사님이 좀 풍채가 있었어. 구십 킬로그램 남자 한 분 앉아 계시고 나 앉아 있고 삼십이 인치 모니터를 이렇게 두다 보니까 진짜 방이 진짜 개작은 거야. 드릴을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이제 요렇게 해야 되는데 집이 너무 작다 보니까 동선이 안 나와. 그래서 내가 침대에 올라가가지고 누웠어. <laughs> 두 가지 문제가 있대. 회로 문제일 수가 있고 판넬 문제일 수가 있대. 회로 문제일 경우에는 십사만 원이래. 판넬 문제일 경우에는 삼십만 원이래. 근데 요거를 까봐야지 알 수 있대. 고쳐야 될지 말아야 될지 되게 고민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기사님한테 판넬인 문제가 더 많나요? 회로인 문제가 더 많나요? 라고 여쭤보니까 본인의 경험으로 봐서는 회로 문제가 훨씬 더 많았대. 그러니까 너무 너무 이제 상심하지 말래. 그럼 이거 만약에 열어가지고 회로를 연결해봤을 때 회로 문제가 아니면은 그럼 회로는 이미 연결을 했으니까 회로 가격을 줘야 되나요? 라고 여쭤봤거든. 중고가 돼버렸기 때문에 내가 치러야 된다라는 생각을 나는 하고 있었던 거야. 선생님이 하는 말이 판넬 문제면은 회로 가격을 안 주셔도 된대. 왜 그런 생각을 하시냐. 지금까지 시공 같은 거, 막 에이에스 같은 거를 이렇게 맡기면서 내가 눈탱이를 진짜 많이 맞았거든. 하... 어렸을 때 막 유튜브도 모르고 그때는 막 이렇게 막 정보의 바다에 빠져있지 않았을 때였어. 그러면은 이제 동네에 있는 사람들을 막 부르잖아요. 막 전문 대기업 사람들을 부르는 게 아니라 어차피 모니터 자체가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에이에스도 안 나와. 그럼 집 앞에 있는 컴퓨터 수리하는 아저씨를 불러야 돼. 그럼 그 아저씨가 와가지고 진짜 눈탱이를 눈탱이를 그렇게 많이 쳐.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눈탱이가 없어. 막 열었다 그러면 막 이게 문제가 아니잖아. 그러면 이거 문제가 아닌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부품을 썼기 때문에 그 부품 가격을 내고, 그리고 다른 새로운 부품을 또 썼기 때문에 그 새로운 부품 가격을 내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그 바이러스 검사해가지고 그런 거를 다 지우면 됐었어. 근데 그거를 굳이 본인의 본인의 사업장에서 가져가야 된다면서.
그래서 내가 그때 기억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야. 기사님이 이제 이러는 거야. 아니 뭐 그런 경우가 어딨냐고. 이게 회로 문제가 아니면은 회로 가격은 빼고 판넬 가격만 내면 된다. 열어주세요. 딱 열었어. 열었는데 어머나? 보시더니 기사님이 놀라시는 거야. 이게 도대체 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laughs> 어? 타 있어. 어. 그 기사님 이거 보시더니 어? 왜 타 있죠? <laughs> 이거 도대체 이거 뭐 어떻게 하셨길래 이제 이렇게 되어 있을까요? 나한테 막 역으로 물어봐. 근데 내 친구가 그랬어. 이거 절대로 절대로 침수 피해를 당했다고 얘기하지 말라는 거야. 무조건 잡아 떼라 그랬거든. 이게 그게 원래 국룰이래. 무슨 일이 있다고 해도 갑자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라는 거야. 배후야 배후. 비선 실세야 실세. 왜 그럴까요? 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나도 모르게 술술 얘기하게 되더라고.
어쩐지 침.
그게 팔월달 여름날이었어요. 여러분한테 한 얘기를 그대로도 기사님한테 말씀을 드렸죠. 기사님이 이제 라이브 방송 이제 보는 거야. 오, 아, 그러셨구나. 막 이래. 아, 그러셨구나. 비바람이 많이 치게 되면은 어, 들어오죠. 막 이래. <laughs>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격이죠. 이게 판넬 문제일까 회로 문제일까. 그러니까 가격이 얼마나 할게요? 가격이 사십오만 원 견적이 나왔습니다. 하, 회로도 고장났지 판넬도 고장났지. 어, 사십오만 원. 그래 내가 생각을 했지. 어, 새로 하나 사겠습니다. <laughs> 새로 하나 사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때부터 이제 나의 적금 현황을 좀 봤지. 내가 적금을 좀 들어놓은 게 요번에 키보드를 사고 싶어서, 그래서 키보드가 십오만 원 정도라 가지고 삼만 원씩 적금을 들고 있었는데 적금을 깨고 모니터를 사야겠다. 그래서 내가 모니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관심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쓰는 모니터는 십육 대 구를 쓰고 있어. 여기서 이제 요렇게 이제 컴퓨터를 하면서 컴퓨터를 여기서 모니터를 보겠지. 여기 두루마리 휴지가 딱 있겠지. 와이드 모니터가 뭐냐면은 똑같이 삼십이 인치라고 해도 옆에가, 옆에가 길어. 그리고 높이가 작아. 근데 이게 뭐가 좋냐면은 내가 편집자잖아요. 편집을 하기 때문에 타임라인이라는 게 있어. 여러분 동영상을 이제 내가 요렇게 동영상을 이제 올려놓고 요렇게 컷 작업을 하거든요. 이렇게 막 자르는 작업을 해. 모니터가 크면 클수록 좋고 옆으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좋아. 그래서 이 모니터 자체가 약간 요렇게 휜 게 있어. 휜 거. 커브드. 모니터 자체가 이제 요렇게 커브드형이다 보니까 여기서 만약에 좀비 잡는다? 헉, 그럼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이게 몰입감이 장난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보는 화면보다 옆에를 더 볼 수 있어. 와이드 게임은. 그래서 좀비가 좀 더 빨리 나오잖아요. 그럼 내가 더 빨리 발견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헤드샷을 더 빨리 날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럼 내가 일 등도 할 수 있는 거고. 가격이, 가격이 얼마였게요? 아, 비싸. 제가 삼십구만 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커브드를 찾다 찾다 유튜브로 찾다 찾다 하다가 엘지 모니터 백오십만 원짜리까지 갔습니다. 여러분들도 자동차를 살 때 다 이 경차부터 시작해다가 나중에 지바겐까지 가잖아요. 엘지 모니터 백오십만 원짜리까지 찍고 찍고 결국에는 나의 형편과 나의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보아하니 포케이까지 지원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명석하고 똘똘하게 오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짜리 샀습니다. 오십오만 원짜리.